자, 왼쪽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운데요. 있어요. 자신감을 가지세요. 네. <laughs> 아니 진짜 멋 아니 멋있어요. 저 다음에 할게요. 자, 오른쪽이요. <laughs>
너무 정이 많으세요. 예, 그리고 조언 같은 것도 너무 많이 해주시고 참 배울 게 많은 형이다. 아, 너무 좋은 형님이다. 그리고 방송할 때도 아, 형님이랑 같이 하니까 신난다. 아, 이런 느낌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예.
우리 박준형 씨는 어떨까요?
어, 나도 똑같아요. 어, 뭐라 그럴까. 얘는 외모로 보면은 나한테 형 같아요. 저한테는 내가 느낌이 좀 듬직, 듬직하고 그리고 이제 뭐 collecting 하는 거는 collecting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얘랑 나랑은 좀 비슷한 점들도 있지만 얘는 이제 나보다 신세대니까는 조금 더 요새 스타일로 collect 하지만 그래도 공통점이 되게 마, 많아.
네네.
우리 옛날 얘기 같은 거 하면은 얘도 내가 아는 거 알기 때문에 사람은 사실상 다른 거 떠나갖고 공통점이 많으면 잘 어울릴 수 있는데 어, 구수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, 그, 난 그런 사람들 좋아하지 뭐.
아.